우리가
문화 치유.
저희 강의
현재 저희가 지금
우리 동서지행포럼 시민강좌팀은 소외계층을 위한 지혜롭고 행복한 삶 혹은 치유와 성장, 성숙을 위한 융복합 시민강좌의 개발과 수행에 주력해왔습니다. 특히 인문학 강좌, 심리치료, 예술활동으로 위기 청소년의 성행 개선과 비행 예방, 건전한 성장 발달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동서지행 시민강좌팀은 서울소년분류심사원, 안양여자소년원, 대전소년원, 인투비전스쿨, 로뎀 청소년학교에서 위기 청소년에게 기본 소양 교육을 제공하고 맞춤형 강좌를 통한 내면의 상처 치유를 위해 다차원적 접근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망교도소에서 위기 청년을 대상으로 가치관 변화를 도모하여 그들의 교화 및 사회 복귀를 지원합니다. 교육을 통해 위기 청소년의 마음을 치유하고 건전한 성장 발달과 변화, 사회적 관심 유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융복합 인문학 강좌를 통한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2호부터 5호까지는 아름답고 고상한 배우 마지막을 한번 소감이랄까 드리고 싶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일 나이 어린 애는 15, 18, 나이 많은
어떤 것을 모델로 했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 얼쇼.
사랑의 울타리 만들기.
아름다움, 즐거움, 가능성의 공간.
보험,
클로바 축복의 통로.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꿈꾸기에 더 가치 있는 인문동행. 우리는 동서지행포럼 시민강좌팀입니다.